센티미터 per sec로 돼 있죠. 초당 센티미터로 나와 있는데 진동치가 요게 뭡니까? 카인 단위예요. 똑같아요. 혹시나 어, 카인이라 해서 케이아이엔이 요 단위가 나오면 이 단위가 같다라고 알아두시면 돼요. 그래서 센티미터 per sec하고 카인 단위는 똑같습니다. 요 부분도 안 할 수는 없어요. 별표 한 개급 정도. 예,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고요. 문화재는 영 점 이고 주택 아파트는 영 점 오고 그다음에 상가가 일 점 영이고 철근 콘크리트 빌딩 및 상가는 일에서 사 수치가 그렇습니다. 카인 값이. 자, 그 다음에 자, 작업면에 대한 조도 기준. 예, 조도 기준은 어, 막장 구간 정도의 표시 좀 할까요? 막장 구간이 육십 럭스 이상이다. 예, 그리고 나머지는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음, 잠함 내 굴착 작업. 아, 잠함이 또 나오죠. 잠함 쪽에서 예, 자, 우리 잠함이 나왔는데 잠함도 조금씩 이제 그 출제되고 있는 어떤 경향들이 좀 뭐 넓고 깊어진다 합니까? 그런 추세에 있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이게 무시를 못하게 됐는데, 자, 어, 잠함. 이래 말씀을 드릴게요. 감을 잡기 위해서. 잠함이라는 거는 음, 흙막이나 아니면은 뭐 임시 물막이나 이런 걸 하고, 예를 들어 물이 있거나 할 때, 지하 작업을 할 때, 그죠? 흙막이라든지 또는 뭐 물이 있으면 임시 물막이라든지 이런 걸 해서 단단한 지반까지 이거를 내려야 되지 않습니까? 기초 지반 단단한 데까지. 그런데 이 단단한 지반이 봤더니 너무 아래에 있어, 지하에. 그래서 거기까지 이거를 어, 어떤 흙막이라든지 아니면 임시 물막이라든지 이런 걸 해서 작업하기가 너무 곤란해. 그럴 경우에 하는 게 이제 잠함공법입니다. 이 잠함을 하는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두 개 정도는 우리가 좀 감을 잡아 놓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잠함은요, 그냥 이 통을, 우물통을 그 지하로 이렇게 끌고 내려가는 거야, 작업하면서. 그 두 가지가 있는데 큰 특징만 한번 볼게요. 음, 오픈 케이슨 공법이 있고요. 이건 이제 개방 잠함이라 그러죠. 우리말로 굳이 번역을 한다면 개방 잠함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오픈 케이슨이라는 게 뭐냐면 그 지면이 있을 때 지하, 지하 작업을 할 경우에요. 지하 건축물을, 지하로 들어가는 어떤 건축물을 지상에서 해가지고 아래로 눌러주는 거야. 파고 들어가는 거야, 쉽게 얘기하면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이렇게 양쪽에 특징이라 하면 이건 아래 위가 다 뚫려 있어요. 뭐 바닥도 없고 뚜껑도 없습니다. 그런데 이런 구조물을 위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파는 거죠. 이 지면을. 지면을 파면서 이걸 파가지고 이걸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. 이렇게 하중을 가해가지고 침하를 시키는 거예요. 그럼 또 요만큼 파내면 또 이만큼 되겠죠. 그럼 또 파가지고 이게 또 내려가. 아래로. 아래로 이렇게 자꾸 자꾸 내려가는 거예요. 그러면서 위에서 했던 그 지하 구조물이 위에서 먼저 만들어 놨던 지하 구조물이 이어서 뭐 지하 삼 층, 이 층, 일 층 이런 식으로 이제 갖추어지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구조물이 갖추어져. 그리고 여기는 또 흙을 또 굴착을 시키고 또 내려가고 이렇게 해나가는 게 오픈 케이슨 공법이에요. 말 그대로 열려 있다 이 말이죠. 그래서 개방되어 있는 잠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이해가 되십니까? 약간의 감만 여러분들이 좀 잡아주시면 되는데, 다른 말로 하면 뭐 우물통 공법이다 이렇게도 얘기해요. 우물통처럼 생겼다 이래가지고 뭐 우물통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. 이게 오픈 케이슨 공법입니다. 이해되시죠? 그죠? 뭐 교각을 만들거나 이런 거 할 때 또 특히 많이 쓰죠. 그죠? 이 자체를 또 그렇게 이용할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가 있냐면, 요거는 뭐 큰 특징을 얘기한다면은 어떤 지하 건축물을, 지하에 들어가는 건축물을 지상에서 만들어 가지고 이제 굴착을 하면서 침하시키는, 구조물 자체를 아래로 끌고 내려가는, 침하시키는 이런 작업이다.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 pneumatic 케이슨 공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요 내용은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은 공기잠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.